솔라나가 올 초 밈코인 열풍 이후 거래량 급감이라는 조정을 겪은 가운데 최근 디핀 프로젝트들의 급성장이 새로운 반등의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25일 블록체인 데이터 플랫폼 디파이 라마에 따르면 솔라나의 탈중앙화 거래소 거래량은 지난 1월 18일 360억 달러에 달하며 정점을 찍었습니다. 이는 트럼프 코인 등 밈코인 열풍이 몰고 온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열기가 빠르게 식으면서 전날 기준 거래량은 약 9억 8,261만 달러로 97% 이상 감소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거래량 위축 속에서 솔라나 생태계의 디핀 프로젝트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헬리움 모바일, 하이브매퍼 등 실제 사용자를 기반으로 한 물리적 인프라 기반 프로젝트들이 성장을 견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헬리움 모바일의 사용자는 2월 기준 14만 5천 명을 돌파하며 1년 전보다 9배 증가했습니다. 하이브매퍼는 맵박스라는 새로운 매핑 디바이스를 출시하며 수요가 3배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블록체인 인프라 제공업체 신디카에 따르면 헬리움, 하이브매퍼, 렌더 등 주요 디핀 프로젝트의 월 평균 수익은 약 35만 달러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디핀 부문이 실사용 기반에서 점차 안정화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현재 솔라나는 130달러 선에서 주요 지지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디핀의 성장세가 밈코인 거래량 급감의 여파를 상쇄하고 솔라나 네트워크에 새로운 수요를 창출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합니다. 디핀이 과연 밈코인의 그늘을 벗어나 네트워크 성장을 이끌 수 있을지 투자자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